환갑 넘은 노인들이 관계를 끊는 진짜 이유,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72세 김모 씨는 40년지기 친구와 절교했다. 이유는 단순했다. 친구가 먼저 사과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소한 말다툼이었지만 김 씨는 끝까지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다. 결국 두 사람은 생을 마감할 때까지 다시 만나지 못했다. 68세 박모 씨는 자녀들과 거의 연락하지 않는다. 아들이 용돈을 보내려 하면 매번 거절한다. 도움이 필요해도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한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기 싫다는 이유였지만 사실은 자존심 때문이었다. 늙어서까지 자식 손에 의지하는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나이가 들수록 더 완고해지고 더 외로워지면서도 결코 먼저 손을 내밀지 못한다는 것이다. 2021년 한국미디어 패널 조사 결과에 따르면 60세 이상 노인 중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는 이들의 삶의 만족도는 다른 연령층에 비해 현저히 낮았다. 특히 1인 가구 노인의 경우 그 정도는 더욱 심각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2022년 기준 1인 가구 중 60대는 16.4%, 70세 이상은 18.1%로 전체 1인 가구의 35% 이상을 차지한다. 이들 중 상당수가 경제적 어려움과 함께 사회적 고립이라는 이중고를 겪고 있다. 1인 가구 노인의 67.2%가 월 소득 100만 원 미만으로 생활하고 있으며 대부분 초등학교 졸업 이하의 학력을 가지고 있다. 배우자와 사별한 경우가 대다수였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다. 이들의 외로움과 불행의 원인이 단순히 경제적 빈곤이나 신체적 건강 문제만은 아니라는 점이다. 국내 복지 패널 연구 결과 60세 이상 노인의 삶의 만족도를 결정하는 요인들을 분석했더니 개인 특성이나 경제적 요인, 신체적 건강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따로 있었다. 바로 사회적 관계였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1938년부터 무려 85년간 724명의 삶을 추적한 성인 발달 연구는 이를 명확히 증명했다. 이 연구에서 밝혀진 놀라운 사실은 노년의 행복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돈도, 명예도 건강도 아닌 좋은 관계라는 것이었다. 특히 80세에 도달한 연구 대상 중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30년 이상 함께해온 좋은 친구들이 있다는 것이었다. 친구 수는 많지 않아도 괜찮았다. 수십 년간 이어지는 친밀한 관계 단 몇 개만 있어도 우울감을 막아주는 강력한 보호막이 되었다. 그렇다면 왜 노인들은 이 중요한 관계를 스스로 끊어버리는 것일까? 연구진은 그 원인을 네 가지로 정리했다. 비교심, 욕심, 고집, 그리고 자존심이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것이 바로 자존심이었다. 먼저 비교심부터 살펴보자. 친구의 연금 액수, 자식의 직장, 남의 노후와 자신의 삶을 비교하기 시작하면 만족은 사라진다.
어느 노인은 평생 모은 재산이 5억이었는데 친구가 10억을 모았다는 소식을 듣고 며칠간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한다. 자신은 충분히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남과 비교하는 순간 불행해진 것이다. 인생의 속도는 각자 다르고 행복의 크기도 다른데 남과 비교하는 순간 자신의 삶이 가진 소중한 온도를 잃게 된다. 실제로 2020년 국민노후보장 패널 조사 분석 결과를 보면 사회적 고립을 경험하는 노인일수록 삶의 만족도가 유의하게 낮았으며 이는 비교심과 밀접한 관련이 있었다. 관계적 고립, 신체적 고립, 경제적 고립을 한 개 이상 경험하는 노인의 경우 삶의 만족도가 현저히 떨어졌다. 사회적 고립 수준이 높을수록 삶의 만족도는 더욱 낮아졌다. 다음은 욕심이다. 돈에 대한 욕심, 인정받고 싶은 욕심, 젊음을 붙잡으려는 욕심. 이런 욕심들은 결국 삶을 피곤하게 만든다. 이미 충분히 살아온 세월이라면 더 가지려는 욕심보다 덜 필요로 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한 연구에 따르면 가계소득이 일정 수준을 넘으면 돈과 행복의 상관관계가 급격히 약해진다고 한다. 재산은 안전망이지 행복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다. 욕심이 줄어야 평온이 들어온다. 어느 70대 노인은 죽기 전까지 자식에게 유산을 더 많이 남겨주려고 하루 세끼를 두 끼로 줄였다. 병원비를 아끼려고 아픈 곳이 있어도 참았다. 결국 그는 유산을 물려주기도 전에 갑작스러운 병으로 세상을 떠났다. 자식들은 아버지가 남긴 돈보다 함께했던 시간이 더 그리웠다고 말했다. 세 번째는 고집이다. 나이 들수록 내가 옳다는 생각이 굳어진다. 그러나 세상은 변하고 사람도 변한다. 고집은 나를 지켜주는 게 아니라 세상과 나를 단절시킨다. 변화를 받아들일 줄 아는 유연함이 진짜 어른의 품격이다. 노년기 성격 특성에 관한 연구를 보면 성격이 경직되고 고집이 강할수록 자아존중감과 삶의 만족도가 모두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반면 개방적이고 유연한 성격을 가진 노인일수록 삶의 질이 높았다. 80대 할머니는 손자가 사준 스마트폰을 끝까지 배우지 않으려 했다. 복잡하고 어렵다는 이유였다. 결국 가족들과의 소통이 점점 줄어들었고 영상통화로 보는 증손주의 얼굴도 볼 수 없게 되었다. 고집 때문에 스스로 고립의 길을 선택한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치명적인 것이 바로 자존심이다. 많은 노인들이 관계를 망치는 건 돈 때문이 아니라 자존심 때문이다. 미안하다는 한마디를 못하고 도움을 청하지 못해 관계가 끊어진다. 자존심은 늙은 사람에게 무겁고 쓸모없는 갑옷이다. 코로나19 확산 시기를 연구한 논문이 이를 명확히 보여준다.
2021년 조사 결과 노년층의 사회적 고립감은 부정정서와 자아존중감을 매개로 삶의 만족에 영향을 미쳤다. 특히 자아존중감이 낮을수록, 즉 자존심 때문에 스스로를 가두고 타인의 도움을 거부할수록 삶의 만족도는 급격히 떨어졌다. 1인 가구는 다인 가구에 비해 사회적 고립감이 삶의 만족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력이 훨씬 컸고 자아존중감이 삶의 만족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력은 오히려 작았다. 실제 사례를 보자. 75세 이모 씨는 넘어져서 다리를 다쳤지만 자식들에게 알리지 않았다. 혼자서 병원에 가려다 또 넘어졌고 결국 이웃이 발견해 119를 불렀다. 자식들이 달려왔을 때 이 씨는 괜찮다, 걱정하지 말아라고만 반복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이 자존심 상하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자존심이 목숨보다 중요했던 것이다. 남보다 강해 보이려 하지 말고 편안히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존엄이다. 한 연구자는 이렇게 말했다. 자존심을 내려놓는 순간 관계는 다시 따뜻해지고 삶은 덜 고단해진다. 어른스러움은 지는 채가 아니라 함께 살 힘을 택하는 용기다. 사회적 고립은 단순히 외롭다는 감정의 문제가 아니다. 연구에서 사회적으로 고립된 중년과 노인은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과 염증 수치가 높았고 뇌 기능도 떨어졌다. 반대로 믿고 의지할 사람이 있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고혈압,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에 걸릴 확률이 낮았고 기억력과 면역력도 뛰어났다. 외로움은 흡연이나 비만만큼이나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답은 의외로 간단하다. 비우는 것이다. 불필요한 비교심을 비우고, 과한 욕심을 비우고, 완고한 고집을 비우고, 무거운 자존심을 비운다. 비우는 만큼 평안이 들어오고 평안이 들어올수록 남은 시간이 깊어진다. 하버드 연구팀은 생애 마지막 10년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는지 여부는 50세 이전의 삶을 보고 예견할 수 있다고 밝혔다. 50대 이전의 안정적인 인간관계, 적당한 운동, 금연, 평생교육, 적정 체중 등을 갖춘 사람들은 80세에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 확률이 50%에 달했다. 반면 이 중 3가지 이하를 갖춘 사람 중 80세에 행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65세 이후의 삶은 그 이전 삶의 연장선이다. 젊을 때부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자존심보다는 진정성을 선택하고 비교하기보다는 감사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노년은 두렵지 않다. 결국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주변을 넓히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나눌 소수를 지켜내는 일이다.
한국 노인들의 삶의 만족도는 다른 세대에 비해 유독 낮다. 한 연구에서 연령대별 삶의 만족도 격차를 보면 전반적으로 높은 연령대에서 삶의 만족도가 낮은 경우가 대부분이며 최근 60대 이상의 삶의 만족도가 다른 연령대에 비해 빠르게 낮아지고 있다. 부정적 정서 경험이 우세한 비율도 60대 이상 연령층에서 가장 높게 나타난다. 하지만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다. 미국에서 2010년 전반적 삶의 만족도에 관한 연구를 시행했고 30만 명 이상이 참여했다. 그 결과 삶의 만족도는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이 가장 높았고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이 가장 낮았다. 주목할 것은 50대 초반에 바닥을 찍은 삶의 만족도가 60대, 70대에서는 다시 반등했고 80대에는 10대 후반과 비슷할 만큼 높은 수치로 상승했다는 것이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것일까? 연구진은 세 가지 이유를 제시했다. 첫째, 노인들은 시간의 가치를 더 잘 안다. 남은 시간이 제한적이라는 것을 인식하기에 하루하루를 더 소중히 여긴다. 둘째, 감정 조절 능력이 뛰어나다. 나이가 들수록 감정의 롤러코스터에서 벗어나 평온함을 유지하는 능력이 향상된다. 셋째, 긍정적 자극에 집중한다. 젊은이들이 우울, 불안, 두려움을 유발하는 자극에 집착하고 고민하는 반면 노인들은 기쁨, 행복, 긍정적인 자극에 집중하고 부정적 자극을 의도적으로 회피한다. 60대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한 일상재구성법 연구에서도 노인들이 어떤 대상과의 상호작용에서 더 행복을 느끼는지 조사했다. 결과는 명확했다. 가족, 친구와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했고 혼자 있을 때보다 타인과 함께 있을 때 훨씬 높은 행복감을 느꼈다. 특히 30년 이상 함께한 친구와의 관계가 가장 큰 행복 요인이었다. 또한 삶의 의미에 관한 연구에서는 20대와 60대 이상 모두에게서 삶의 의미는 행복과 정적 상관이 있었으나 그 영향력 정도는 20대보다 60대 이상에서 훨씬 더 강한 것으로 나타났다. 20대에 비해 60대 이상에서 삶의 의미가 행복, 수면의 질, 규칙적 식사 및 운동, 흡연량 정도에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는 삶의 의미의 영향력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더 커지며 특히 노년기 행복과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시사한다. 그렇다면 왜 한국 노인들은 이렇게 불행한 것일까? 답은 바로 자존심, 고집, 욕심, 비교심 때문이다. 적게 가져도 충만할 수 있다는 감각이 노년의 품격인데 한국 노인들은 이를 받아들이지 못한다. 미안하다는 한마디, 도움을 청하는 손길을 막는 건 체면뿐이다. 노인복지의 관점에서 보면 한국의 노인복지 제도는 생존에 필요한 욕구를 어느 정도 충족시키고 있지만 노년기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기에는 불충분하다. 물질적 지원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사회적 관계망 형성과 유지를 위한 지원이다.
코로나19 시기에는 취약계층을 위한 사회복지 서비스의 한계가 발견되면서 노년기 1인 가구를 위한 사회적 고립 예방 서비스 발굴의 필요성이 제안되기도 했다. 60살 이후의 삶은 더 이상 이루는 인생이 아니라 지키는 인생이다. 불필요한 비교, 욕심, 고집, 자존심을 내려놓을수록 마음이 가벼워지고 인생은 단단해진다. 비우는 만큼 평안이 들어오고 평안이 들어올수록 남은 시간이 깊어진다. 오래 사는 것보다 중요한 건 평온하게 사는 것이다. 65세 이후 외모도 재산도 중요하지만 삶을 지탱하는 진짜 힘은 관계의 온도다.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노년은 두렵지 않다. 60 이후의 삶은 더하기보다 빼기의 기술로 빛난다. 비교심, 고집, 욕심, 자존심을 내려놓을 때 마음의 자리가 넓어지고 관계와 일상이 단정해진다. 한 노인은 이렇게 말했다. 젊었을 때는 모든 것을 가지려 했다. 돈도 명예도 권력도. 그런데 나이 들고 보니 진짜 필요한 건 따뜻한 한마디였다. 고맙다는 말, 사랑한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그게 전부였다. 오늘 덜어낸 것이 내일의 품격이 된다. 60살이 넘으면 채우는 것보다 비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고집을 꺾고 욕심을 버리고 비교를 멈춘다. 그러면 비로소 평온이 찾아온다. 그리고 그 평온 속에서 진짜 행복을 발견하게 된다. 당신의 노년은 어떤 모습이길 바라는가? 자존심 때문에 외롭게 살다 갈 것인가? 아니면 자존심을 내려놓고 따뜻한 관계 속에서 평온하게 살 것인가? 선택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년이 평온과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